십육 년형 한국 신모델 에스유브이는 현대적인 감각과 최첨단 기술이 결합된 완전히 새로운 세대의 프리미엄 블랙 에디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도시 주행과 오프로드 환경 모두에서 뛰어난 안정성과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으며, 깊고 선명한 블랙 바디 컬러와 프리미엄 블랙 틱 배지가 더해져 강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오늘은 이 이천이십육 한국 신모델 에스유브이를 외관부터 내부, 안전 사양, 편의 기능, 그리고 실제 주행 성능까지 모든 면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차량의 전면 디자인입니다. 이천이십육 신모델 에스유브이는 강렬한 엘이디 주간 주행등과 얇고 공격적인 라인 구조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블랙 에디션만의 광택 있는 블랙 그릴과 블랙 틱 엠블럼은 전체적인 분위기를 더욱 세련되고 프리미엄하게 만들어줍니다. 전면 범퍼는 공기 흐름을 최적화하도록 설계되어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유지하며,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시야 확보를 극대화해 야간 운전에서도 높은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깊고 묵직한 블랙 바디 컬러는 빛의 각도에 따라 다양한 반사 효과를 보여주며 차별화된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유려한 바디라인과 공기역학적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차체는 이전 세대보다 더 견고하고 넓어져 실내 공간이 더욱 여유롭고 실용적입니다. 블랙 알로이 휠과 블랙 도어 가니쉬, 그리고 블랙 틱 로고가 측면 전체에 은은하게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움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도심 속에서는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고급미를, 오프로드에서는 강인한 내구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도록 설계된 점이 이 차량의 큰 장점입니다. 차량의 후면 디자인 역시 매우 인상적입니다. 이천이십육 신모델 에스유브이는 와이드한 엘이디 테일라이트가 적용되어 시인성이 탁월하며 차량의 폭을 더 넓어 보이게 하는 시각적 효과를 제공합니다. 블랙 에디션만의 블랙 틱 배지는 후면 중앙에 자리 잡아 차량의 정체성을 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커다란 리어 범퍼와 듀얼 머플러 디자인은 에스유브이의 스포티함을 강화하며 테일게이트는 넓게 열려 짐을 싣고 내리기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적재 공간이 깊고 넓어 가족 여행, 캠핑, 업무용 화물 적재 등 모든 상황에 적합합니다.
이제 차량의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는 블랙 레더 시트와 블랙 스티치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극대화합니다. 운전석에는 커다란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내 조명은 여러가지 컬러로 조절이 가능해 운전자가 원하는 감성 분위기를 즉시 연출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으며 뒷좌석 공간도 넓어 가족 전체가 편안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차량에는 최신 안전 기술이 대거 적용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사각지대 충돌 경고 등 다양한 첨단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 차선 중앙을 정확하게 유지하며 주변 차량과의 거리까지 자동으로 조절해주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도 매우 편안합니다. 또